후보들이 집집마다 다니며 선거운동을 하지 못하게 하는 호별 방문 금지 규정이 선거법에 있죠.
그런데 관공서와 학교는 이 호별 방문에 해당할까요? 재판부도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. 김대웅 기자입니다.
한 지방선거 출마자가 학교를 찾아 교사들에게 인사를 합니다. 적지 않은 후보가 관행처럼 학교와 관공서를 방문해 얼굴을 알립니다.
안녕하세요. 수고하십니다.
김병우 충청북도 교육감은 지난 일월 관공서 네 곳과 학교 세 곳을 방문했고 검찰은 선거 직후 김 교육감을 기소했습니다. 선거법상 호별 방문 금지 규정이 생긴 천구백오십일 년 유월 이후 관공서와 학교 방문 혐의로 기소된 건 육십삼 년 만에 처음. 선관위 역시 관공서 사무실과 학교가 호별 방문에 해당하는지 명확한 기준이 없던 상태였습니다. 일 심 재판부는 관공서 사무실과 학교 모두 외부와 단절된 곳으로 업무를 방해하고 사생활 침해 여지가 있다며 유죄를 인정했습니다. 반면 항소심에서는 교육감 후보가 학교를 방문하는 것은 호별 방문에 해당하지만 관공서는 다수인이 왕래할 수 있는 만큼 호별 방문이 아니라고 일부 무죄를 선고했습니다. 후보가 유권자 매수와 이해 유도를 할 수 있는지가 재판의 가장 큰 쟁점이었는데 장소에 따라 판단이 엇갈린 겁니다.
학교 이외의 관공서는 일반인의 출입이 제한되지 아니하므로 그에 대한 방문 행위를 공직선거법이 금지하고 있는 호별 방문으로 볼 수 없다고 판단하였습니다.
검찰과 교육감 측 모두 상고할 가능성이 높아 대법원 판단에 따라 향후 선거운동에도 적지 않은 영향이 예상됩니다. 엠비씨 뉴스 김대웅입니다.